가서 어떻게든 번호 따고 이런 거보다 매일 같이 놀 사람 구해가지고.
이거 약간 내 호빠 선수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돼. 내 진짜 선수 뛰러 왔다. 이분한테 나는 오늘 초이스 받아야겠다.
네.
문 열고 들어왔다.
네.
안녕하세요, 환이에요.
안녕하세요, 윤이에요.
가자. 안녕하세요, 환이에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렇네.
됐다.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어떻게 그 음식은 입맛에 맞으신가요?
누구예요?
저희는 다름이 아니라 여기 룸의 정석의 헤드 셰프랑 신가.
끊을게요.
아, 잠시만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제 장난이에요, 장난.
재밌어요, 거기?
아, 저희 진짜 보통 웃긴 놈들 아니거든요. 한번 보고 싶어요. 사랑해요.
끊을게요.
5번님, 5번님.
15분 이따 갈게요. 15분.
아, 잠깐만.
15분, 15분.
아, 잠깐만. 일로 온다고요? 방 청소하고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을게요.
네, 15분, 15분.
아, 감사합니다, 주인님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조금 아쉽다.
아가씨 노래방이나 마음에 안 들면 나와도 돼. 내가 이렇게 얘기한 것보다 직접 견물생심이라고 아가씨 20대 초중반인데 길거리 다니는 애들보다 한 3배 이뻐.
괜찮아.
한국 사람이야.
<laughs> 부끄러워해. 왜 부끄러워해? 팔짱 껴. 아, 오늘 너무 취한다 진짜. 괜찮아? 괜찮아. 털려.
심란하네요.
응.
뭐야,